선수 나오세요. 자, 김민혁 선수 나오세요. 김민혁, 김민혁 선수. 자, 홍정호 선수 나오세요. 예, 홍정호 선수 빨리 나오세요. 예, 이용 선수 나오세요. 자, 부주장. 자, 이용 선수 나오세요. 이용 선수. 자, 수비수. 자, 이용 선수. 네. 자, 자, 그리고 또 누구 있죠? 자, 문선민 나오세요. 자, 문선민 그냥 공격수로 갑니다. 자, 그냥 공격수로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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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 나오시고, 한 명. 자, 나와주시고. 저기 여자친구, 예, 나와주세요. 예. 자, 여자분, 예, 나와주시고. 두 명은, 예, 지케이 한 명만 더. 문선민 선수와 함께. 예. 자, 아니, 그러면 문선민 선수가 직접 뽑을 건데요. 관제탑 댄스를 가장 잘 추는 분 한번 뽑아주세요. 관제탑 댄스를 가장 잘 추는 분 한 분만. 네. 자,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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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지금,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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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저, 저기 조끼 조끼 입은, 저기 녹색 저기 조끼 입은, 예, 등치가 저랑 비슷하신 안경 끼신, 예, 아, 예, 예, 그분, 예, 나올 때 춤추면서 나와주세요. 예, 문선민 선수가 네가 가장 잘하는데 나오면서 춤추면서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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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볼 때는 게임은 꼴등할 수도 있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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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예, 그만하세요. 살 빠지니까. 예, 알겠습니다. 아, 가렸었어. 일어나가지고, 예, 야, 가렸었어. 그래요. 예, 문선민 선수하고 악수 한번 서로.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선수들 뒤로 좀 가주세요. 자, 바로 갑니다. 자, 자, 공격수. 네. 야, 우리 문선민 선수가 뭐, 리더자입니다. 아, 다 모여봐. 다 모여봐. 모여봐. 우리 인천에서는 이렇게 뛰었다. 예, 지금, 아, 어, 미안해. 아, 미안. 형 혼자 얘기했어. 아, 아, 뭐라고요? 아, 줄다리기 하라고요? 네, 미쳤나봐, 지금. 또 삼월 일일에 선발 된대요. 백 퍼센트래요. 예, 지금 몸 다치면 안 돼요. 예, 간단하게 이렇게 스트레칭 할 수 있는 정도로. 네. 자, 모든 선수들이 일심동체로 줄잡이는 이분을 보내야 된다고. 예. <laughs> 자, 자, 이분 저기 앞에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 그, 어, 문선민 선수가 먼저 뒤로 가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자연스럽게, 아, 뒤로, 뒤로, 뒤로 해서 본인은 잡을 의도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불구하고, 하고 줄을 잡았습니다. 자, 연습 한 번입니다. 자, 연습 한 번. 자, 현재까지 여덟 개 미드필더 일 등입니다. 그리고 지케이는 꼴등 한 개. 예, 이범영 선수 내년에 연습해서 꼭 도전하세요. 네. 자, 준비! 연습입니다. 시작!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아이 컨택을 하라고, 아이 컨택을 하라고. 아드리안하고, 네, 아이 컨택을 하라고. 자, 오케이? 레디, 스타트!
하나. 연습이에요, 연습. 연습. 잠깐. 자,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저기, 저기, 오늘 오신 촬영 감독님들, 여기, 예, 우리 팬 여러분, 팬분의, 예, 옆구리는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면, 예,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우리 팬들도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요. 예, 자, 예, 형 이렇게 잡아줄까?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고 할까? 그러자. 그렇게 하자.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 열세 개입니다. 열세 개. 아, 열두 개야? 열두 개.